안녕하십니까. 친절 서비스 마중버스 기사 친절 서비스맨 최상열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상하고 난 다음에 늘 건강을 위하여 이렇게 자리에서 일어나 운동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나이를 먹어서도 일을 하려면은 건강이 최고죠. 그래서 저는 건강을 항상 다지기 위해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합니다. 건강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가장 필수적인 생각입니다. 건강을 해, 해야만이 인생을 살면서 항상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또 나이가 먹을 갈수록 근육이 점차 점차 조금씩 없어진다고 하죠. 그 없어지는 근육을 없어지지 않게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저는 걷기 운동도 많이 하고 또한 등산도 가끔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하는 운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항상 일어나면은 여러, 여러 가지 기본적인 스트레칭을 합니다. 이 도리도리 운동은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런 운동을 저는 많이 합니다. 이것은 항문 조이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도 참 좋, 좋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누워서 눈 좋아지는 운동도 합니다. 눈덩이를 이렇게 살살 비벼줍니다. 이렇게 마사지를 많이 해주죠. 이게 마사지를 많이 해줍니다. 이게 눈물살 쪽이죠. 눈물살 쪽에도 이렇게 마사지를 많이 해줍니다. 그러나 눈 밑에도 이렇게 바이서클이라고 서클이라는 것이 많이 생긴다는 것이죠. 여기도 많이 마사지를 해줍니다. 그 눈 위에 이 압박에도 이렇게 마사지를 많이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머리 위에도 이렇게 지압을 많이 해줍니다. 이게 머리도 이렇게 지압을 많이 해줍니다. 그리고 귀에도 이렇게 귓볼이나 귀 중간에도 마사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를 귓볼인데 이렇게 당겨주면 좋다고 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엄지 사이 이 쑥들한 부분 여기도 위하고 연결됐다죠. 그래서 체할 때는 항상 거기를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은 체한 것이 쑥 내려가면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손바닥 이렇게 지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손도리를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좋다고 해서 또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튕겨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뒷목을 이렇게, 이렇게 많이 또 지압을 많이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가슴 부위를 이렇게, 이렇게 스트레, 스트레칭을 많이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다리를 또 이렇게 스트레칭 많이 해줍니다. 이 발바닥도 이렇게 마사지를 많이 해주죠. 이래야 피로가 풀립니다. 그 다음에 이 손가락마다, 손가락마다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은 아주 머리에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날마다 해주죠. 그리고 이렇게 허리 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발바닥을 또 많이 쳐줍니다. 이런 운동도 많이 합니다. 이런 요 손바닥 치기도 많이 해줍니다. 이것도 굉장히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요, 요게 오 대 손바닥 치기라고 하죠. 이것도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발도 이렇게, 이렇게 쳐준다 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항문조이기 운동은 이렇게도 합니다. 항문 조이기 운동은 참 건강에 굉장히 좋고 여자들 요실금이나 남자들 늙으셔서 이렇게 운동을 하면은 그런 현상이 줄어든다 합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가 않죠. 그러나 저는 날마다 합니다. 그 다음에 그런 운동 많이 합니다.
논지원이라는 운동 이렇게도 합니다. 그 다음에 언젠가 세상에 이런 일이, 예, 소방관이 자기만의 눈 몸 운동법을 보여준 것처럼 이것도 암행 군약 운동 이것도 좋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저는 자리 운동은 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칭을 끝나고 다음에 아침에 꼭 요건 꼭 하고 나갑니다. 일면 일으키기는 꼭 아침에 꼭 열 개는 꼭 하고 나갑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저녁에 쉬는 날에는 쉬는 날에는 항상 저녁에 꼭 완력기를 합니다.
얼리기를 거의 한 삼십 개 정도 하고 오늘은 간단하게, 간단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간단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또 아령도 합니다. 저녁에는 항상 삼십 개씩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시간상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운동도 많이 하죠. 이렇게 하고서. 그리고 저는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 시에 항상 샤워를 합니다. 예전에는 바깥에 갔다 집에 오면은 항상 샤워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laughs> 나이를 먹다 보니까 조금 귀찮은 면이 생기더라고요. 그렇지만 웬만하면 샤워를 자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출퇴근 시에는 항상 샤워를 자주 해서 그래서인가 저는 평생 자랑은 하면 안 되지만은 웬만하면 감기라는 걸 모르고 사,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인생을 살면서 자기 몸을 지키기 위한 최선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건강을 지키십시오. 에이, 시간이 없어서, 에이, 바빠서, 그런 아니라는 생각으로 미루지 마시고, 이 건강은 누가 갖다 주는 건, 갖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건강은 자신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 건강은 내가 지키셔야 합니다. 꼭 건강을 유지해서 평생을 살아나가는데 활력성 있고 활동성 있고 활발한 그런 인생을 사십시오. 이것은 충격, 충고가 아니고 경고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서 자신만의 행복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제가 출퇴근 시, 아니 아침 기상하는 동시에 건강을 위해서 잠시나마 스트레칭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곁들여서 말씀드린다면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웃을 수 있는 시간은 별로 없답니다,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laughs> 출근 시 퇴근 시 저는 아파트에 살면서 엘리베이터 안에서 거울을 보고 항상 웃습니다. 이런 말 있죠. 웃음은 건강을 만드는 마음의 보약이라고. 그리고 저는 또한 집에서 날마다 거의 사과 하나씩 먹습니다. 여러분, 사과를 드십시오. 사과는 굉장히 장에도 좋고 위도 좋고 모든 면에 다 좋습니다. 꼭 과일을 드십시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기상해서 스트레칭 하는 모습을 보여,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도 하십시오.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감사합니다.